저희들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구원자 구속주 되시는 보혜사 되신 우리 성삼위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또 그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고 고통당하셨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사 우리를 생명 있게 하셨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서 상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주시고 우리의 교만과 어리석음과 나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숨길 수가 없나이다. 사랑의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주시고 다시 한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용서를 바라는 저희들에게 자유의 기쁨을 주시고 능력을 잃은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새로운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예배와 기도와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오니, 우리의 몸을 드려오니 우리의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으로 새 힘과 용기를 얻게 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복음받은 귀한 사명자로 또 선교하며 나아가는 선교사들의 그 삶 가운데 은혜 다하여 주시며 세계 곳곳을 향해 달려가는 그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송케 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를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육의 삶을 위하여 지쳐있고 곤고한 영혼들을 이 한 시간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지쳐있고 곤고한 영혼, 또 코로나 인하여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 시간 또 이 신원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우신 목사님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이 전해질 때에 순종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능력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기쁨과 행복의 삶이 될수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앞서서 하나님의 교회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였던 그 앞선 성도들의 그 기도와 간구를 들으셨던 하나님, 다음 세대가 오직 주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말씀과 교훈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세우신 부장 집사님과 권사님을 사랑하여 주시고 앞서서 행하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신실함과 거룩함과 성실함으로 겸손함으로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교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영혼 영혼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며 간구할 때에 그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하여 주님의 교회 나라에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를 위하여 섬기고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이 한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울 목사님 주의 강한 의로운 손으로 붙잡아주시고 주의 강한 손으로 붙잡아주셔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소서. 영육을 체면에 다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행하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구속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